소프트웨어 주식의 몰락, 과도하다고 보는 견해들. 당신의 지식을 더욱 아름답게 하는 지식 채널 지아지. 여러분, 요즘 주식시장을 보면 마치 소프트웨어의 시대가 끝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한때 세상을 먹어치울 것 같았던 SaaS 기업들의 주가가 힘없이 무너지고 있죠. 특히 최근 앤스로픽이나 오픈AI 같은 기업들이 강력한 AI 모델을 내놓으면서 이제 비싼 돈 주고 소프트웨어를 구독할 필요가 있나? 그냥 AI한테 시키면 되는데 라는 공포가 시장을 덮쳤습니다. 실제로 가트너나 리걸줌 같은 기업들의 주가는 고점 대비 20% 가까이 빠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시장의 이 패닉이 과연 합리적인 판단인지 아니면 과도한 공포가 만들어낸 일시적인 착시인지 오늘 아주 냉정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짚어봐야 할 것은 바로 보안입니다. 기업들이 수십 년간 수조 원의 비용을 들여 구축한 데이터는 단순한 텍스트 뭉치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기업의 사활이 걸린 기밀과 고객 정보가 담겨 있죠. 그런데 범용적인 AI 모델에 이 데이터를 집어넣는다는 건 사실상 우리 집 열쇠를 길거리에 공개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물론 기업용 모델들이 나오고는 있지만 데이터가 모델 공급자의 서버에 머무는 순간 발생하는 보안 리스크와 규제 준수 이슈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금융이나 의료처럼 규제가 엄격한 산업에서는 GDPR 같은 데이터 가이드라인을 완벽히 준수하는 기존 SaaS 시스템을 버리고 결과값의 경로조차 불분명한 AI로 갈아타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결국 보안이라는 견고한 성벽이 존재하는 한 SaaS의 자리는 여전히 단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돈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이 AI를 쓰면 비용이 절감될 것이라고 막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일 수 있습니다. 기존 SaaS는 구독료라는 예측 가능한 비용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달에 얼마를 내면 무제한으로 혹은 정해진 범위 내에서 서비스를 이용하죠. 반면 AI 모델을 직접 활용하려면 토큰당 비용, 즉 사용량에 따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API 비용을 감당해야 합니다. 수만 명의 직원이 매일같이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하는 대기업 입장에서는 매달 얼마가 청구될지 모르는 AI 호출 비용이 큰 부담이 됩니다. 게다가 AI가 단순한 답변을 넘어 실제 업무 도구로 작동하게 하려면 그 뒤에 숨겨진 복잡한 인프라와 유지보수 비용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경제 논리로 볼 때 효율성이 검증된 기존 SaaS의 가성비는 여전히 압도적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workflow와 신뢰의 문제입니다. 소프트웨어는 단순히 기능을 제공하는 게 아니라 그 업무가 돌아가는 방식 자체를 규정합니다. 회계 소프트웨어는 회계 기준에 맞춰 설계되어 있고 고객 관리 툴은 마케팅 프로세스에 최적화되어 있죠. AI가 코드를 짜고 보고서를 만들 수는 있지만 수천 명의 직원이 유기적으로 협업하며 데이터를 쌓아가는 이 정교한 시스템을 하루아침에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치명적인 건 hallucination, 즉 환각 증상입니다. 99% 정확하더라도 1%의 거짓이 섞이면 법률이나 회계 분야에서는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집니다. 단 한 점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비즈니스 세계에서 검증된 로직으로 작동하는 SaaS의 신뢰도는 AI가 넘기 힘든 벽입니다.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지금 소프트웨어 주식들이 겪고 있는 고통은 대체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지만 현실은 융합으로 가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똑똑한 기업들은 AI의 자리를 뺏기는 게 아니라 AI를 자사 시스템에 이식해 더 강력한 도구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미주호증권 같은 전문가들이 지금의 폭락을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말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거품이 걷히고 나면 누가 진짜 알짜 데이터를 쥐고 있는지, 누가 AI를 도구로서 가장 잘 활용하는지가 명확해질 것입니다. 결국 시장은 다시 본질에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냉철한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